세상 어디에도 없는 흑지들과
세상 어디에 내놔도 부끄러운 영상들이 많은 흙찌네로 오세요.
흙찌네로 오세요.
흑진이 흑희 간식 만들어주러 츄르. 추석을 앞두고 별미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마트에 가서 닭가슴살 츄르를 만들어주고, 흑진이 흑희가 요즘에 너무 사료밖에 안 먹여서 좀 미안하다는 마음이 들어서 오늘 직접 만들어서 추석 연휴 때 좀 애들 살 좀 찌워야겠다.
응, 응.
간식 이름은 고양이 츄르 플러스 양념장 해서 <laughs> 고추장. <laughs>
그럼 고추장은 사람 먹는 거잖아.
아니 근데 나를 찍어야지 왜 하늘을 찍으면서 그래? 어린이용 멸치 골랐습니다. 그리고 닭가슴살은 집에 있는 거를 활용하고 그거 4개 갈면 되는 건가?
가열해서.
하나캣.
응, 응, 여기 있다.
그렇게 세세하게 찍을 필요는 없어. 준비물은 평소에 운동하려고 사놨던 닭가슴살, 냉동 닭가슴살이랑 그리고 부랴부랴 마트에 가서 사왔던 저염식, 거의 소금기가 없는 그런 멸치, 그리고 어디서나 오코노미야키 이런 데 넣을 수 있는 가쓰오부시, 그리고 마지막으로 찹쌀가루. 요거는 이제 점성을 좀 있게 하기 위해서 츄르가 너무 이렇게 저어주면서 타지 않게. 벌써부터 난리야, 흑희? 빨리 먹고 싶어? 뜬 맛을 줄이니.
잘 익었습니다. 이거를 여기만 저는 애들이 또 이렇게 취향별로 이 점성을 얼마만큼 좋아하는지 다 다르기 때문에 보면서 좀 꿀쩍꿀쩍한 정도 느낌? 더 드릴까?
아니요.
비닐. 두부 같은데? 흰 두부.
어, 아직도 칼국수 냄새가 나는데.
칼국수. 이렇게 완성된 거를 츄르 보관 용기에 하면은 애들이 심심해서 남긴 저녁밥 아침에 줬는데 아직도 안 먹었죠? 그래서 찌르 먹어, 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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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감사 표현을 하지 말고.
고추장을 먹은 흑쥐들은 그 이후로도 행복하게 살았답니다.